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특별위원회는 2024년 12월 4일 새벽 국회에 진입한 계엄군이 국회 본관 일부 전력을 차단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간 계엄 문건과 일부 증언만으로 언급되었던 단전 조치가 비상계엄 당시 실제로 이루어졌음을 확인한 것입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은 내란죄를 피하기 위해서 국회 병력 투입은 질서 유지 차원이라는 궤변을 늘어놨습니다. 그러면서 2024년 12월 12일 대국민 담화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만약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려 했다면 단전, 단수 조치부터 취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조사 결과 윤석열과 내란 세력에 의한 단전 조치가 실제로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즉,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려 위헌 위법적인 단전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이제 공개할 영상은 윤석열이 국회를 마비시켜 계엄 해제 의결을 저지하려 했다는 것을 뒷받침할 주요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 관련된 동영상을 이제 틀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경 설명을 좀 드리면 이 동영상은 국회 본관 지하 1층에서 이루어진 계엄군의 국회 단전 조치와 이동 경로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12월 4일 오전 새벽 1시 1분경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참석 국회의원 190명 전원 찬성으로 가결된 이후 시점의 CCTV의 영상입니다. 이때 본관에 진입했던 김현태 707 특임단장을 비롯한 부대원 7인이 국회 본관 4층에서 지하 1층으로 엘리베이터를 통해 이동한 이후의 상황입니다. 여기 판넬을 보시면 국회 본관 1층 도면입니다. CCTV의 위치와 전기 분배를 조절하는 장치인 분전함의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저쪽 CCTV를 통해서 이쪽 분전함이 촬영된 동영상입니다. CCTV는 국회 본관 지하 1층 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그 지하 연결 통로, 즉 국회의원 회관으로 연결돼 있는 쪽에 있는 것입니다. 저 CCTV는요. 그리고 이 영상에 참고하실 내용은 12시 50분경 곽종궁 전기라도 차단하는 방법이 없냐라고 하고 김현태가 찾아보겠다 그럽니다. 그리고 새벽 1시 1분경 국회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 가결된 이후와 전체 포함된 상황입니다. 동영상을 잠깐 들어주십시오.
네. 이 화면을 보시면 계엄군 7인이 국회 본관 3층에서 4층으로 이동 후에 복도를 배회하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4층 승강기 앞에 의논 후에 지금 의논을 하고 있습니다. 지하 1층으로 내려가기 위해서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지금 승강기에 탑승을 하려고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승강기가 열리고 이 인력들이 승강기에 지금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인력들이 지하 1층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하 1층에서 주변을 지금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계엄군이 국회 본관과 의원회가 연결되는 지하 통로 출입문 장악 및 소방 호스로 봉쇄를 시도를 했습니다. 그건 제보가 있고 현재 화면에는 보이지 않는데요. 그래서 국회 사무처 직원 한 명이 현장에 도착을 합니다. 예, 지금 도착을 해서 계엄문 출입문 봉쇄를 지금 이 직원이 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보고에 따르면 계엄군이 소방호스로 문을 묶어 봉쇄를 시도했고요. 급히 현장에 도착한 국회 사무처 직원의 요구로 문 봉쇄를 해제한 이후에 해당 직원이 방화 셔터를 내려서 그 계엄군이 봉쇄하는 걸 방화 셔터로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방화 셔터로 차단을 했습니다. 그 다음 영상은 모여있는 계엄군에게 국회 사무처 직원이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국회 본회의에서 가결되었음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즉 본회의 가결이 됐다. 그래서 이 보고에 따르면 사무처 직원은 계엄군에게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가결됐으니까 현재 국회에 잔류하는 것은 지금부터 당신들은 불법이다. 모든 것이 CCTV로 촬영되고 있다는 것을 계엄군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김현태 707 특임단장, 저기 검정색 단복을 입은 군인입니다. 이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가결 상황에 대해 상부 지시를 확인하려고 전화 통화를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이때 이쪽 화면에 보시면 여기를 봐보십시오. 계엄군 한 명이 분전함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거 보이시죠? 이분. 이 직원이 분전함 앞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을 확인을 하고 다시 분전함 앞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색깔이 검정색으로 이제 방금 열었습니다. 방금. 이 상태에서 검정색으로 변하는 것이 분전함을 지금 개봉을 한 겁니다. 분전함을 열었고 여기를 보시면 분전함 내부에 일반 조명과 조명 차단기와 비상 조명 차단기가 있는데요. 계엄군은 일반 조명과 비상 조명을 차례로 단전을 합니다. 1시 6분 59초에 총 2개의 주 차단기 중 일반 조명 차단기가 내려집니다. 지금 내려졌나요? 예, 이 상태입니다. 내려졌고, 그 다음에 1시 7분 2초에 나머지 한 개의 비상 조명 차단기가 다시 내려집니다. 예, 완전 이제 암흑 상태가 현재 단전한 상태입니다. 이 화면이 밝아지는 것은 일반 조명 및 비상 조명의 차단 이후에 화면이 밝아지는 것은 CCTV가 주변 밝기를 감지해서 밝기를 조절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 지하 1층 단전 상태가 5분 48초간 지속되었습니다. 이 해당 시점에도 국회 사무처 직원은 계엄군에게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가결되었음을 지속적으로 고지를 합니다. 그리고 계엄군의 철수 경로와 관련해서 국회 사무처 직원이 국회 본관 1층이 혼잡한 상황이기 때문에 국회의원회관과 지하 통로를 통해 이동할 것을 권고하고 안내를 했습니다. 그리고 계엄군의 지하 통로 문 봉쇄 시도를 막기 위해서 방화 셔터가 내려가 있던 상황이었고요. 국회 사무처 직원은 계엄군에게 단전 조치를 해제해야 방화 셔터를 올릴 수 있다고 안내를 합니다. 이 지금 암흑 상태에서 이 과정이 우리 국회 직원이 설명을 했고, 국회 직원 이제 계엄군이 빠져나가려면 불을 켜야 방화 셔터가 올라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작동을 해서. 그래서 그걸 고지를 하고 지금 군인들이 다시 분전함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게 이제 여기서 다시 차단기를 올려서 불이 들어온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이 국회 직원의 안내에 따라서 계엄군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봉쇄를 하려고 했던 곳으로 빠져나가서 국회 사무처 직원의 인솔에 따라서 지하 통로를 통해서 국회 본관으로 의원회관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국회 의원회관 지하 1층 승강기에 곧 탑승을 하고요. 예. 이게 의원회관으로 이동된 승강기입니다. 탑승을 하고 다시 의원회관으로 나와서 출구로 이동하는 모습입니다. 예. 하나만 조금 설명을 다시 드리면, 예, 영상 끝났죠? 아까 그 불을 끄는 분전함 그 모습을 저 영상을 보시면요. 이게 똑같은 이 모습입니다. 안에 그 화면에 보이지 않았는데 그 당시 계엄군이 분전함을 열고 검은 모습으로 오픈을 하면, 개방을 하면 이게 이대로 돼 있습니다. 이 안에. 그래서 왼쪽에 일반 조명을 먼저 이 셔터를 내리고 그다음에 오른쪽에 비상 조명 두 번째 셔터를 내려서 불이 나간 것입니다. 즉 이 영상은 그 윤석열이 그토록 이야기 12월 12일 날 국회를 봉쇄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우리가 단전 단수 조치를 해버렸으면 되는 거 아니냐. 즉 국회 봉쇄 조치의 의도가 없었던 것을 단전 단수 조치를 안 했기 때문에 봉쇄 조치를 하지 않은 거고 질서 유지 차원에서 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단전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 말은 전부 거짓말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최근 헌재에 나와서 국회를 질서 유지 차원에서 계엄군을 투입했다. 질서 유지였는데 전기를 왜 끕니까? 대혼란이 오는데. 이상입니다.